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 박스가 엄청 크죠? 저 놀랐어요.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언제 시켰더라? 11월에 시킨 건데 이게 티아라 웰컴 키트예요. 이거 어떻게 뜯지? 잠깐만. 와! 아니 진짜. 아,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그때 뭔가 생각나지 않아요? 아니, 박스를 열었더니 박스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긴 거? 이거 나 어디서 본 거 같아. 이거 그 <laughs> 세정이 키트 기억나세요? 그 팬클럽 키트 까는 거. 그때랑 똑같은 재질의 박스인데, 씨, 이거 어떻게 열어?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일단 처음으로 이 티아라 수건이고요. 이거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티아라 라벨이 붙어있고, 이거 안 찢어지게 뺄 수 있네. 이렇게 티아라 라벨이 있고요. 티아라 창립 12주년인데 이거 작년 기준인데 아무튼 이렇게 수건을 한번 펼쳐볼게요. 그리고 데뷔 날짜 써있고, 그리고는 그냥 하얀색 수건입니다. 절대 안 쓸 거예요. 다음은 이 슬리퍼인데 이게 두 가지 크기밖에 없었거든요. 아마 아닌가? 더 있었나? 아무튼 저는 240 제일 작은 걸로 시켰고, 어우씨, 못 풀겠는데. 이렇게 여기도 주 티아라 이렇게 써있고, 아, 이 컨셉이 아마 회사 컨셉으로 나와서 그럴 것 같은 그런 제 혼자만의 생각. <laughs> 이렇게 그냥 약간 굽이 있고 높이가 있고, 오! 이렇게 슬리퍼가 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다음은 커다래. 이렇게 얘가 제일 부피를 2분의 1이 차지했고, 얘가 아마 담요일 거예요. 담요. 오, 야, 찢었어. 끈적이가 떨어졌어. 이럴 수가 있나? 너무 큰데? 이야! 또 제가 사진으로 다시 대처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커서 못 필 것 같고, 아마 그냥 검은색 바탕에 티아라 아주 크게 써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캘린더인가? 다이어리인가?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 다이어리라고 해야 되겠죠? 다이어리 같아요. 근데 안에 표지는 똑같고, 네. 표지는 안에 이렇게 요일별로 다 적혀져 있고, 아, 여기는 그냥 모눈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뭐 특별한 거 없고 똑같이 이렇게 티아라 적혀져 있고. 이건 또 뭐지? 엽서인가? 아니야, 포카인가? 엽서인가? 증사? <laughs> 기억 안 나! 보면 아! 증사 랜덤이네요, 이거. 아, 네, 큐리 언니. 아니, 왜 그때부터 큐리 언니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때 앨범 까할 때도 큐리 언니가 뭐 5장인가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큐리 언니 증사랑 이렇게 있군요. 아, 난 진짜 큐리 언니만. 오, 이렇게 약간 진짜 명함 같은 느낌. 이렇게 티아라 명함이 있고요. 이큐리 적혀져 있고, 여기 아, 생년월일로 이렇게 돼 있네. 아무튼 이렇게 명함하고, 이거는 큐리 언니 증명사진 보이나? 오, 이쁘다. 근데 하자 났어. 이거 여기 계속 껴져 있어가지고. 그니까 그 몇 달이 껴져 있는데 하자가 안 나겠냐고. 그래도 다시 넣어줍니다. <laughs> 이렇게 넣어주고. 자, 다음은 이게 틴 케이스. 틴 케이스 안에 포카 있는 것 같아요. 자, 틴 케이스를 보면, 오! 잠깐만. 이렇게 은정 언니가 있고요. 뒤에는 똑같이 티아라 로고 써있고, 그리고 이렇게 회사원 컨셉으로 된 포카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셀카 겠죠? 근데 남이사네? <laughs> 남이사. 이렇게 효인 언니 왜 이렇게 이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응. 너무 이쁘죠? 이렇게 너무 이쁜데? 어떡해? 아, 너무 이뻐! 박지연! 다음은 지연 언니. 지연 언니 카드고. 저 진짜 이때 의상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핑크색 정장 느낌으로 너무 이뻐 이때. 이렇게 너무 잘생겼다. 미친 것 같아. 결혼해줄래? 반지 줄게. 이렇게 여기 큐리 언니.
왜 이렇게 다 이뻐? 원래 다 이쁘지만 너무 이뻐. 여러분, 근데 아, 지금 생각났는데 이거 얼마인지 알아요? 이 키트가 다 해서 11만 원이에요. 그래, 아무튼 이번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주 오래 기다리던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